요즘 거울을 보며 왜 이렇게 더 늙어 보이지 하신 적 있으신가요? 특별히 더 피곤한 것도 없는데 어쩐지 얼굴이 칙칙하고 생기 없어 보이는 날. 그 이유, 옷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특히 색상이 문제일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 영상에서 알려드릴 6가지 색상. 이 색들을 모르고 계속 입으시면 얼굴이 실제보다 5년, 많게는 10년 더 늙어 보일 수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옷, 비싼 옷도 색이 잘못되면 소용없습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내일부터 당장 더 젊고 건강해 보이는 색상 선택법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옷을 새로 살 필요도 없습니다. 지금 있는 옷 중에서 어떤 색을 입어야 하는지만 알면 됩니다. 색 하나 바꿨을 뿐인데 인상이 달라집니다. 이 사실을 모르고 지금도 잘못된 색을 고집하신다면 얼굴빛은 점점 더 어두워지고 사람들에게 주는 인상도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구독하시면 앞으로도 노년을 젊고 생기 있게 사는 꿀팁을 제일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10년 젊어 보이는 색상 이야기 함께 시작해 볼까요? 첫 번째로 피해야 할 색은 전체 검정색 코디입니다. 흔히 검정색이 날씬해 보이고 세련되어 보인다고 생각하시죠. 그러나 65세 이후의 시니어가 검정색으로만 코디하면 얼굴에 그림자가 생기고 주름이 더 도드라져 보입니다. 실제로 입어보면 아무리 고급스러운 검정색 옷이라도 얼굴이 칙칙해 보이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제가 상담해 드린 67세 박영자 씨의 경우 평소 검정색 투피스만 즐겨 입었는데 얼굴이 항상 피곤해 보인다는 이야기를 자주 들었습니다. 검정색은 빛을 모두 흡수하는 색이기 때문에 나이가 들어 피부톤이 옅어진 시니어에게는 얼굴 근처에 두는 것만으로도 홀쭉해 보이는 효과보다는 생기를 빼앗는 효과가 더 크게 나타납니다. 대신 밝은 회색이나 네이비를 기본으로 하고 포인트 색상을 섞어 입으면 훨씬 생기 있어 보입니다. 예를 들어 검정색 바지에 연한 하늘색 셔츠나 파스텔 톤의 상의를 입으면 얼굴이 환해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박영자 씨도 검정색 바지는 그대로 유지하되 상의를 옅은 베이지색과 소프트한 하늘색으로 바꾸었더니 주변에서 피부가 좋아졌냐? 는 질문을 받을 정도로 인상이 달라졌습니다. 다른 방법으로는 검정색 재킷 안에 밝은 색상의 블라우스나 스카프를 매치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검정색의 세련된 느낌은 유지하면서도 얼굴 근처에 생기를 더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피해야 할 조합은 회색에 회색을 더하는 것입니다. 회색은 중립적인 색이라 안전하게 느껴지지만 머리부터 발끝까지 회색으로 통일하면 생기 없고 의욕이 없어 보이는 인상을 줍니다. 특히 얼굴색이 탁해지면서 피곤해 보이죠. 회색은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늘어나는 백발과 비슷한 색조를 가지고 있어서 회색 옷을 머리부터 발끝까지 입으면 전체적으로 색이 빠진 듯한 인상을 줍니다. 제가 만났던 70세 김정우 씨는 편안하다는 이유로 평소 회색 트레이닝복을 즐겨 입었는데 주변에서 항상 아파 보인다는 말을 자주 들었습니다. 이런 회색 대신 따뜻한 베이지나 파스텔 톤으로 대체하는 것이 좋습니다. 회색 코트를 입으시더라도 안에 크림색이나 연한 핑크 계열의 상의를 매치하면 얼굴이 훨씬 화사해 보입니다. 김정우 씨의 경우 회색 트레이닝 바지는 그대로 유지하되 상의만 베이지색 니트로 바꾸고 목에 연한 블루 계열의 스카프를 두른 결과 훨씬 건강하고 활기찬 인상으로 변화했습니다. 회색을 꼭 입고 싶으시다면 상의보다는 하의에 배치하고 얼굴 근처에는 베이지, 아이보리, 연한 파스텔 계열의 색상을 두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회색이라도 광택이 있는 소재나 은은한 패턴이 있는 회색을 선택하면 단조로운 느낌을 줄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짙은 갈색 상의입니다. 특히 얼굴과 가까운 부분에 짙은 갈색을 입으면 피부톤이 탁해 보이고 눈에 띄지 않게 됩니다. 짙은 초콜릿색이나 다크 브라운 계열의 상의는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생기는 얼굴의 기미나 잡티와 비슷한 색조를 가지고 있어 이런 색상을 얼굴 근처에 두면 피부의 노화 현상이 더 두드러져 보이게 됩니다. 제가 상담해드린 72세 이영수 씨는 평소 짙은 갈색 니트를 즐겨 입었는데 이 색상이 피부의 노란 기운과 어우러져 전체적으로 칙칙해 보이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러한 짙은 갈색보다는 밝은 크림색이나 카라멜 톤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짙은 갈색 옷을 이미 가지고 계시다면 밝은 색상의 스카프를 목에 두르는 것만으로도 얼굴이 환해 보이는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영수 씨의 경우 짙은 갈색 니트 위에 아이보리색 스카프를 두르거나 상의 자체를 밝은 카라멜색이나 베이지색으로 바꾸었더니 피부톤이 한결 밝아 보이고 생기 있어 보이는 효과가 있었습니다. 갈색 계열을 좋아하신다면 짙은 갈색보다는 밝은 카라멜, 모카, 연한 코코아 색상이 시니어의 피부톤과 더 잘 어울립니다. 또한 짙은 갈색 코트나 자켓을 입을 때는 안에 크림색이나 파스텔 톤의 상의를 매치하여 얼굴 근처에 밝은 색상을 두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로 피해야 할 것은 올 화이트룩입니다. 흰색은 깨끗하고 화사해 보인다고 생각하기 쉽지만 시니어가 머리부터 발끝까지 흰색으로만 입으면 오히려 혈색이 없어 보이고 부담스러운 인상을 줍니다. 순수한 흰색은 너무 강렬한 대비를 만들어 피부의 자연스러운 주름이나 반점을 더 도드라지게 만들 수 있습니다. 65세 오미경 씨의 경우 흰색이 깔끔해 보인다는 이유로 자주 입었는데 오히려 피부가 창백해 보이고 지쳐 보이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순수한 흰색보다는 아이보리나 크림색을 기본으로 하고 따뜻한 색상에 포인트를 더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아이보리 니트에 밝은 하늘색 스카프나 연한 핑크색 액세서리를 더하면 편안하면서도 세련된 느낌을 줍니다. 오미경 씨도 순수한 흰색 대신 약간의 베이지 기운이 도는 아이보리색으로 바꾸고 목에 연핑크색 스카프를 매치했더니 훨씬 편안하고 생기 있는 인상으로 변화했습니다. 흰색을 입고 싶으시다면 상의보다는 하의에 배치하거나 여름철에는 흰색 치마나 바지에 파스텔 톤의 상의를 매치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순수한 흰색보다는 약간의 베이지나 핑크 기운이 도는 오프화이트나 크림색을 선택하면 피부톤과 더 자연스럽게 어울립니다. 다섯 번째는 선홍색이나 형광색 계열의 강한 색상입니다. 이런 원색이나 형광색은 눈에 띄기는 하지만 시니어의 피부톤과 쉽게 부조화를 이루며 오히려 나이 들어 보이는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선홍색이나 형광색은 그 자체로 시선을 강하게 끌기 때문에 얼굴보다 옷에 더 시선이 가게 만듭니다. 또한 이런 강렬한 색상은 피부의 붉은 기운이나 잡티를 더 두드러지게 만들 수 있습니다. 제가 만났던 69세 최영희 씨는 활기차게 보이고 싶어 선홍색 블라우스를 자주 입었지만 오히려 피부의 붉은 기운이 더 강조되어 얼굴이 상기된 것처럼 보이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대신 연한 핑크, 톤 다운된 살구색, 와인 계열의 색상이 더 자연스럽고 고급스러워 보입니다. 특히 와인색은 겨울철에 입으면 따뜻하고 우아한 인상을 주어 좋습니다. 최영희 씨도 선홍색 대신 연한 코랄이나 살구색으로 바꾸었더니 피부톤이 한결 균일해 보이고 생기 있는 인상을 주었습니다. 붉은색을 좋아하신다면 선홍색이나 형광 빨강보다는 연한 산호색, 부드러운 로즈, 버건디, 테라코타 같은 톤 다운된 색상이 더 잘 어울립니다. 또한 강한 색상을 꼭 사용하고 싶으시다면 스카프나 액세서리처럼 작은 면적에 포인트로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로 피해야 할 색은 탁한 남색이나 진한 청색입니다. 이런 색상은 얼굴을 칙칙하게 만들고 체형의 단점을 더 강조할 수 있습니다. 특히 탁한 청색이나 진한 남색은 다른 어두운 색상과 마찬가지로 빛을 흡수하여 얼굴에 그림자를 만들게 됩니다. 또한 이런 색상은 부피감을 더해 보일 수 있어 체형의 단점을 강조할 수 있습니다. 제가 상담해드린 71세 정순철 씨는 평소 편안하다는 이유로 진한 남색 티셔츠를 자주 입었는데 이로 인해 얼굴이 어두워 보이고 피곤해 보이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대신 중간 톤의 블루나 패턴이 있는 소재를 선택하면 전체적으로 부드러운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진한 청색 재킷보다는 중간 톤의 청색에 작은 체크 무늬가 있는 재킷이 더 세련되고 생기 있어 보입니다. 정순철 씨도 진한 남색 대신 밝은 하늘색이나 중간 톤의 블루로 바꾸었더니 얼굴이 환해 보이고 더 젊어 보이는 효과가 있었습니다. 청색을 좋아하신다면 진한 네이비나 탁한 남색보다는 중간 톤의 블루, 하늘색, 코발트 블루 같은 밝고 선명한 색상이 더 잘 어울립니다. 또한 단색의 진한 청색보다는 스트라이프나 체크 같은 패턴이 있는 청색이 더 생동감 있어 보입니다. 이렇게 색상을 선택할 때 특히 중요한 것은 얼굴 근처에 오는 색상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피부톤이 옅어지기 때문에 목, 가슴, 어깨 부분에 어떤 색을 두느냐에 따라 전체적인 인상이 크게 달라집니다. 칙칙한 색은 주름이나 다크서클, 얼굴의 처짐을 더 강조하게 되고 반대로 밝고 부드러운 색은 표정과 인상을 더 따뜻하고 건강하게 만들어줍니다. 특히 65세 이상이 되면 피부의 콜라겐과 탄력소가 감소하면서 피부가 얇아지고 혈관이 더 잘 보이게 됩니다. 이로 인해 피부톤이 불균일해지고 창백해 보일 수 있는데 이때 얼굴 근처에 두는 색상이 매우 중요해집니다. 예를 들어 검정색이나 짙은 갈색 같은 어두운 색상을 목 근처에 두면 피부에 그림자를 만들어 주름이나 처짐이 더 두드러져 보일 수 있습니다. 반면에 크림색, 연한 핑크, 소프트한 하늘색 같은 밝고 부드러운 색상은 얼굴에 자연스러운 빛을 반사시켜 피부가 환하고 생기 있어 보이게 만듭니다. 이러한 원리는 화장을 할 때 얼굴의 어두운 부분에 밝은 컨실러를 사용하는 것과 비슷합니다. 65세 이후에는 얼굴 근처에 두는 색상이 일종의 패션 컨실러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목, 어깨, 가슴 주변에 밝고 부드러운 색상을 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실제로 제가 진행한 색상 컨설팅에서 73세 황미자 씨는 항상 검정색과 회색 위주의 옷을 입다가 얼굴 근처에 크림색과 연한 코럴 계열의 스카프를 활용하기 시작했는데 주변에서 화장을 바꿨냐, 피부가 좋아졌냐는 질문을 받을 정도로 인상이 달라졌습니다. 이처럼 얼굴 근처의 색상만 바꿔도 전체적인 인상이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자신에게 어울리는 색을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요? 가장 간단한 방법은 거울 앞에서 다양한 색상의 스카프나 셔츠를 턱 아래에 대보며 얼굴의 변화를 관찰하는 것입니다. 어떤 색을 대봤을 때, 아, 이 색을 대니 얼굴이 생기 있어 보인다는 느낌이 드는 색이 바로 여러분에게 어울리는 색입니다. 이런 색상 테스트를 할 때는 자연광이 있는 곳에서 하는 것이 좋습니다. 형광등 아래에서는 색상이 실제와 다르게 보일 수 있어 정확한 판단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창가나 밝은 낮 시간에 테스트를 해보세요. 또한 화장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테스트하는 것이 좋습니다. 화장을 하면 피부톤이 달라져 색상 판단이 정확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색상을 테스트할 때는 여러 가지 색상의 천이나 스카프를 준비해두면 좋습니다. 크림색, 베이지, 연한 핑크, 소프트한 하늘색, 연한 코럴, 민트 등 다양한 색상을 준비해서 턱 아래에 대보며 얼굴의 변화를 관찰해 보세요. 어떤 색상은 얼굴을 환하게 밝혀주고 어떤 색상은 피부를 칙칙하게 만들거나 주름을 강조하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시니어들에게는 크림색, 베이지, 연한 핑크, 소프트한 하늘색, 라벤더, 연한 코럴 같은 밝고 부드러운 색상이 잘 어울립니다. 이런 색상은 피부를 환하게 만들고 생기를 더해줍니다. 반면에 검정색, 짙은 갈색, 진한 남색, 선홍색 같은 강렬하거나 어두운 색상은 피부의 주름이나 처짐을 강조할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처음부터 새 옷을 살 필요는 없습니다. 색상이 다른 액세서리나 스카프만 바꿔도 전체적인 인상이 달라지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평소 어두운 색상의 상의를 즐겨 입는다면 밝은 색상의 스카프나 목걸이를 활용해 얼굴 근처에 생기를 더할 수 있습니다. 또한 어두운 색상의 재킷이나 코트는 그대로 유지하되 안에 밝은 색상의 블라우스나 셔츠를 매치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런 색상 활용법을 실생활에 적용한 사례를 몇 가지 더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아는 68세 김미영 씨는 항상 회색과 검정색만 입다가 색상 컨설팅을 받고 나서 밝은 파스텔 톤의 상의와 스카프를 활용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결과 주변 사람들로부터 요즘 피부가 좋아 보인다, 더 젊어 보인다는 말을 자주 듣게 되었습니다. 김미영 씨는 특히 얼굴 근처에 연한 핑크색과 소프트한 하늘색을 활용했는데 이런 색상이 피부에 자연스러운 혈색을 더해주는 효과가 있었습니다. 또 다른 사례로 73세 이정숙 씨는 평소 짙은 갈색과 진한 남색 위주의 옷을 입었는데 이런 색상이 그녀의 피부톤을 더 칙칙하게 만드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색상 컨설팅 후 이정숙 씨는 밝은 베이지와 크림색으로 상의를 바꾸고 포인트로 연한 코럴 계열의 스카프를 활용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결과 얼굴이 환해 보이고 더 젊어 보이는 효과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이정숙 씨는 특히 옷 색상만 바꿨을 뿐인데 주변에서 피부가 좋아졌다는 말을 자주 듣게 되었다며 색상의 중요성을 실감했습니다. 70세 박종서 씨의 경우 평소 진한 네이비와 검정색 위주의 옷을 입었는데 이로 인해 항상 피곤해 보이고 나이 들어 보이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색상 컨설팅 후 박종서 씨는 상의를 중간 톤의 블루와 밝은 회색으로 바꾸고 안에 크림색 셔츠를 매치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결과 얼굴이 환해 보이고 더 활기찬 인상으로 변화했습니다. 박종서 씨는 특히 옷 색상을 바꾼 후 주변에서 요즘 운동 시작했냐, 더 젊어졌다는 말을 자주 듣게 되었다며 만족스러워했습니다. 이처럼 색상 하나만 바꿨을 뿐인데 전체적인 인상이 이렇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잘 입는 것이 아니라 내게 맞게 입는 것입니다. 색은 말보다 먼저 전달되는 인상이며 얼굴이 화사해지면 자신감도 함께 살아납니다. 색상은 단순히 미적인 측면만이 아니라 심리적인 측면에서도 중요합니다. 밝고 생기 있는 색상은 우리의 기분과 에너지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밝은 색상의 옷을 입으면 스스로도 더 활기차고 자신감 있게 느낄 수 있으며 이는 자연스럽게 표정과 자세에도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색상 선택은 단순히 어떻게 보이는가의 문제가 아니라 어떻게 느끼는가의 문제이기도 합니다. 이제 오늘 알게 된 색상 팁을 활용해서 내일부터 바로 또래보다 10년 젊어 보이는 효과를 누려보세요. 여러분의 옷장에 있는 옷들 중 밝고 부드러운 색상의 상의나 스카프를 찾아 활용해 보세요. 그리고 앞으로 옷을 구매할 때는 검정색, 짙은 갈색, 진한 남색, 선홍색 같은 강렬하거나 어두운 색상보다는 크림색, 베이지, 연한 핑크, 소프트한 하늘색 같은 밝고 부드러운 색상을 선택해 보세요. 특히 자신에게 가장 잘 어울리는 색상을 찾아 시그니처 컬러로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자신만의 시그니처 컬러를 찾으면 옷을 고를 때 더 쉽고 효율적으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연한 핑크색이 잘 어울린다면 상의나 스카프, 액세서리 등에 이 색상을 적극 활용해 보세요. 주변에서도 역시 그 색이 잘 어울린다는 말을 듣게 될 것입니다. 요즘은 인터넷이나 다양한 패션 매장에서 시니어를 위한 색상 컨설팅이나 스타일링 서비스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기회가 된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자신에게 가장 잘 어울리는 색상을 찾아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하지만 굳이 그런 서비스를 이용하지 않더라도 거울 앞에서 여러 색상을 비교해보며 자신에게 가장 잘 어울리는 색상을 찾을 수 있습니다. 색상 선택의 중요성은 단순히 옷을 입는 것에만 그치지 않습니다. 머리 염색을 할 때도 같은 원리가 적용됩니다. 65세 이후에는 너무 짙은 검정색으로 머리를 염색하는 것보다는 자연스러운 다크 브라운이나 애쉬 브라운 같은 중간 톤의 색상이 더 자연스럽고 세련되어 보입니다. 너무 짙은 검정색으로 머리를 염색하면 피부와의 대비가 너무 강해져 오히려 얼굴이 창백하고 지쳐 보일 수 있습니다. 또한 메이크업을 할 때도 너무 진한 색상보다는 자연스러운 중간 톤이나 파스텔 톤의 색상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립스틱의 경우 너무 선명한 빨간색보다는 자연스러운 코럴이나 로즈 계열이 더 잘 어울립니다. 이처럼 색상 선택은 옷뿐만 아니라 헤어스타일, 메이크업 등 토탈 코디네이션에서 모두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렇게 색상을 잘 활용하면 단순히 젊어 보이는 효과뿐만 아니라 전체적인 인상도 더 세련되고 고급스러워 보이게 됩니다. 같은 디자인의 옷이라도 색상에 따라 전혀 다른 인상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색상 선택은 매우 중요합니다. 특히 시니어의 경우 어두운 색상보다는 밝고 부드러운 색상이 더 생기 있고 젊어 보이는 효과가 있다는 것을 기억해 주세요. 여러분도 자신에게 잘 안 어울리는 색이 무엇인지 또는 어떤 색상이 가장 잘 어울리는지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다른 시청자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지만 그 효과는 분명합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 항상 건강하고 활기찬 하루 보내세요.